고슴도치처럼 뾰족하게 날 세우고 있어서 말 붙이고 힘든 친구들이 많아집니다. 어떻게 다가가야 마음을 열 수 있어요? 다가가지 마세요. 이렇게 하는 것에 신경정신과 전문의 김현수 원장 강의를 한번 또 적당한 기회에 했는데, 김현수 원장 강의에서 우울증 강의할 때 얘네들이 왜 거리를 두려고 하냐? 또 상처받을까 봐. 엄마로부터 받은 상처, 아빠로부터 받은 상처를 또 받을까 봐 거리를 둔다. 네. 그냥 이런 애들이 있으면, 그리고 또 그냥 밥이나 먹으면 되는데, 선생님들이 꼭 밥을 먹으면서 뿌리를 뽑으려고 그래. 본전을 다 뽑으려고 그래. 그래서 밥을 먹은지 잔소리를 들은지 몰라. 그러지 마. 개콘에 밥 먹자. 그거를 연상하죠. 밥이나 먹자. 밥도 고급진 레스토랑 말고 백반이 좋아요. 보리밥집 좋더만. 뭐 반찬도 감격적이야. <laughs> 그런 집 가서 갖춰진 반찬에 계시면 그러면 그냥 지가 말할 때까지 내버려 두세요. 그러면 나중에 다 얘기해. 부담스러워서.